안녕하세요, 파시엘입니다. 이걸 보시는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 주시고요. 오늘은 제가 친구한테 받은 토핑도 있으니까 그것까지 소개를 할 거예요. 우선 이것 두 개를 치울게요. 여기다가 두고 설명할 건 핀셋이에요. 이 정도밖에 없어요. 아, 이거는 제가 만든 건 여기 없어요. 딴 데 있는데 제가 산 거와 목걸이 같은 데 있는 거, 구슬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친구는 목걸이에 달린 거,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되지? 구슬, 이거 토핑 조금 주었어요. 우선 지금부터 할 건데 우선 목걸이 같은 데 있는 거 그걸 할게요. 지금 구슬이 있어서 잘 굴러가네요. 네, 됐다. 이 정도밖에 없어요. 이거는 동그라미, 이렇게 동그라미 목걸이에 달린 거, 이건 하트인데 지금 거꾸로 잡았어요, 제가. 하트, 파란 색깔 사탕, 주황 색깔 사탕. 이거는 하트인데 지금 거꾸로 잡았어요. 하트, 또 하트네요. 진짜 목걸이에 달려있는 거죠. 이거는 목걸이에 달려있는 거 6개, 더 있네요. 이건 아까 설명해드렸던 거. 동그라미. 구슬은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. 헉! 완전 아슬아슬. 또 있네요. 여기. 이게 오늘 받았어요. 개. 더 없겠죠? 이거 꽃 받았고요. 스틱. 다음 보이시죠? 지금 구슬 때문에 진짜 죄송해요. 이 무늬, 이 벌무늬 있죠? 이거 스틱 짧은 거 2개 받았어요. 네. 다음은 나머지 토핑은 저번에 다 설명을 해드렸어요. 다음 여기 보시면 구슬, 이런 구슬 있고요. 이건 다행이다. 색이 다 다양한데요. 파랑, 연두, 노랑 등등 많아요. 또 작은 것도 있던데. 옷이 계속 스며들어가요. 뭐라고 해야 되지? 애기들 옛날 팔찌인가? 그런 데 있는 작은 게 있던데. 네, 지금 내려오시는 거 보시면 구슬이 참 많거든요. 네, 이런 거. 진짜 작아요. 이런 거 아시지 않아요? 방금 보셨죠? 여기 빨간 거 있고요. 구슬 파란 거 있었고 핑크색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. 이거 보라색도 있네요. 네, 이제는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. 이런 거 하트, 방금 똑같은 거 주황색 하트. 네, 또 있네. 이런 하트 고요. 이거는 다이아몬드 펄, 물고기. 이거는 큰 구슬이네요. 아, 저는 이게 중간에 검정 거만 알았거든요. 이건 초록이에요. 그 다음 받은 걸 다 구별을 못하니까. 네, 여기 보시면 구슬이 되게 많아요. 구슬 되게 많죠? 이런 게 다 구슬이고요. 이 카메라가 속까지 안 들어가요. 이런 식으로 많이 떨어졌어요. 이상으로 미니어처 받은 토핑들 소개였습니다. 빠빠.